안녕하세요. 오늘은 5월 27일 금요일 오후에요. 시간이 애매했는데 물때가 좀 비슷하게 맞아 떨어지고 스웰이 괜찮은 것 같아서 커넬 쪽으로 왔어요. 네, 절벽 낚시하려고요. 근데 주차를 하고 바다를 잠깐 봤는데 망했어요. 파도는 그리 높지도 않고 스웰도 크지도 않은데 말리는 파도가 오네. 저건 또 뭐지? 가까운 데서 이렇게 말리면 저기 높은 절벽으로 가면 거기 절벽에서 말리는 파도 들어오면 나가린데. 에이, 될 대로 되라. 지금이 딱 간조예요. 완전 간조에 왔어요. 만조쯤에서 물 빠질 때 간조까지 낚시한 적이 있거든요, 지난번에. 근데 완전 간조해서 이제 들물 때는 낚시를 안 해봤어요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왔는데, 네, 잘 온 것 같아요. 계속 발골로만 <laughs> 다니다가 다른 영상도 좀 찍어야죠. 오늘은 고땡땡 가지고 가요. 네, 가슴팍에 이렇게 달고 찍을 건데, 그게 고프로가 제 이 고프로가 그 가슴에 달면 뒤편에 마이크가, 외장 마이크가 있더라고, 뒤편에. 그래서 소리 전달이 잘 안 돼요. 그게 그래서 이제 마이크를 따로 엑스트라로 해야 되는데, 아이 귀찮네. 그 뭐 붙이는 마이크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그 뭐야, 뭐지, 그걸 뭐라 그러지, 송신 수신되는 뭐 그런 마이크를 사야 되는지, 아 모르겠다. 그냥 귀에 꽂고 그냥 마이크 되는 그런 거 없나? 옛날 이어폰처럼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 대물 낚기를 기원해 봅니다. Good luck.
네, 낚시터 도착했는데, 예, 역시 간조 많네요. 뭐 이 정도 파도면 뭐 할만한데, 제가 고기를 낚아내는 포인트가 물 밖으로 드러났어요. 여기가 제 포인트인데, 들물이면 제 채비가 파도 부딪혀서 여기로 올라와요. 험난한 낚시 되겠네. 아무튼 생각보다 바다가 얌전해요. 이 정도면 장판이죠, 장판. 남태평양 이 정도면. 근데 또 몰라요. 지금 간조라 들물 되면 바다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는. <laughs> 아무튼 이 날씨가 계속 유지된다면, 네, 5자 드롭봉 가능합니다. 5자 good luck. 여러분 망했어요. 다 가지고 왔거든요. 아유, 뭐 이런 것도 사놨었네. 아이고, 난 몰라. 에이씨, 망했다. 아, 오늘 완전 풀 세팅이군요. 고프로부터 시작해갖고 뭐 어망, 밑밥, 미끼, 뭐 선글라스까지 다 가지고 왔는데 헤드램프 토치까지 목줄이 없어요. <laughs> 목줄 쓰다가 말아놓은 거 블랙 잡으려고 얼만큼 썼는지 모르는데 하여튼 데미지 간 목줄 4호짜리 하나밖에 없어요. 최소한 몇 번은 터질 텐데 데미지 입은 4호 목줄 하나밖에 없어요. 아! 우와, 방금 시겁했어요. 바닥 걸었는데 <laughs> 다행히 바늘만 털렸어요. <laughs> 끔찍해라. 뭐라도 지금 터지고 잘리고 나가면 낚시 그냥 접고 집에 바로 가야 돼요. 목줄 저게 다예요. 와, 낚시 한번 쫄깃쫄깃하네 그냥. 유후. 네, 그늘지니까 추워요. 이 남태평양 바다가, 예, 호주 겨울이죠. 추워요.
아, 다행히 우려했던 목줄 날아가는 일은 아직까지 안 일어나고 있어요. 이렇다 할 입질을 <laughs> 못 받고 있고요. 한 30분 더 지나면 네, 그때 이제 고기가 좀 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낚시는 할만해요. 밑걸림 한번 걸린 거 말고는 뭐 운영 잘하고 있어요. 야, one shot one kill. 목줄 날아가면 사요나라. 에히, 야, 역시 내만보다는 외만이 더 아름다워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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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한 손을 안 되겠다. 잠시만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, 제발 좀 가라 물개야. 아주 거기서 살고 있네. 살아 둘이서 그냥. 야, 이씨, 다닐려면 혼자 다니든가. 야, 이 혼자서 낚시하는 것도 짜증나는데 쌍쌍이 돌아다니고 있네 저것들이. 좀 가라. 아이고. 와, 오늘 내가 한 번은 올 줄 알았는데, 예, 좀 챔질이 늦었어요. 아, 내가 진짜 한 번 내가 올 때 한 번 딱 잡으려고 그랬는데, 아씨. 어쨌든 바늘만 따서, 아이고, 목줄이 상했나 안 상했나. 어쨌든 바늘 다시 묶어서 해볼게요. 아, 진짜말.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. 네, 딱 한 번 입질 올 줄 알았는데 그거를 못 건져내고 바늘을 삼키고 도망갔어요. 바늘을 끊고 목줄을 끊고. 아, 재밌네. 여기 낚시터 재밌네. 와, 해가 한 2시간만 길었어도 바다가 너무 좋아요 지금 낚시하기. 와, 정말 아쉽네. 딱 한 번 입질 온 거 그거 건져냈어야 되는데 한 1.5초? 1.5초 매달고 실갱이 하고 있었는데 툭 하고 가더라고요. <laughs> 또 아쉬워야 다음에 또 오겠죠. 그럼 오늘도 좋은 저녁 되세요. Good night.